수술하지 않은 무릎 골절로 후유장해 보험금 구백만 원 지급받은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 실제 사례에 근거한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무료 상담은 고정 댓글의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피보험자 유씨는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 미끄러운 길에서 넘어져 무릎을 다쳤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통증이 가라앉지 않자 다음날 인근 병원에 내원하였고 엑스레이, 엠알아이 등의 검사를 받은 결과 슬관절에 골절이 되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다행히도 다친 정도가 심각하진 않아 수술은 하지 않는다는 보존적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피보험자 유씨는 가입한 보험사로부터 실손치료비, 골절 진단비 등의 보험금을 받았지만 후유장해 보험금이 있다는 사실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척추앤보상 채널 영상을 시청하여 후유장해 보험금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골절상을 당한 경우 수술을 하지 않았더라도 상해 후유장해 보험금도 청구하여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관련하여 상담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후유장해 보험금 청구를 척추앤보상 채널에 위임하였습니다. 척추앤보상 채널은 피보험자 유씨의 무릎 골절에 대해서 보험약관 적용의 적정성 여부를 판단하고 후유장해 보험금을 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장애 진단서 및 필요 서류들을 구비하여 상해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였습니다. 보험사 역시도 청구된 후유장해 보험금의 적정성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보험금 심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약 삼 주간에 걸친 본사의 의료심사 및 자문과정, 그리고 협의 및 조정 끝에 가입되어 있던 보험사로부터 후유장해 보험금 구백만 원 지급받도록 도와드렸습니다. 혹시 골절상을 당하셨나요? 가입되어 있는 보험증권에 후유장해 가입 금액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장애급여금, 일반상해 후유장해 가입 금액이 있다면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후유장해 가입 금액은 보험증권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굿리치, 토스와 같은 보험 어플을 통해 후유장해 가입 여부를 조회해 볼 수도 있습니다. 직장단체 보험도 후유장해 가입 금액이 있을 수 있으니 직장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관련하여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고정 댓글 내용을 참고하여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후유장해 가입 금액이 있다면 장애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지만 일반인분들은 개인적으로 이 보험금을 청구하거나 지급받기가 어렵습니다. 왜일까요? 후유장애는 관련한 평가 방식과 인정 기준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이에 부합하는 경우에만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보험약관은 주기적으로 개정되어 왔고 최근에도 개정되었기 때문에 언제 가입한 보험료에 따라, 즉 어떤 약관에 해당하는 보험료에 따라 지급 기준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을 요약하면 골절상을 당한 경우 후유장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 사실 후유장해 보험금은 청구한다고 해서 바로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아닙니다. 보험사에서는 장애 진단이 적절하게 이루어져 있는지, 보험을 가입하기 전에 고지 의무를 잘 지켰는지 등 여러가지 점들을 조사하고 따져서 청구된 장애 보험금을 감액하여 지급하려 하거나 심지어 면책을 통보할지도 모릅니다. 또한 교통사고로 인해 골절이 발생한 경우에도 일부 보험사들은 후유장애가 남지 않을 것이라면서 장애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거나 장애보험금 지급을 미룰 수 있기 때문에 교통사고 합의 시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장애 진단부터 보험금 지급까지 친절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사건 무료 상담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후유장해 보상 전문 척추앤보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